이재명 대통령이 강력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군사 쿠데타 같은 국가폭력 범죄에 대해 나치 전범처럼 영원히 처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 이 대통령은 이러한 범죄의 공소시효를 배제해야 한다고 말하며 이를 통해 보다 근본적인 대처가 필요하다고 피력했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원론적 주장을 넘어 국가 권력이 개인의 인권을 침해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가혹한 처벌이 뒤따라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런 발언은 역사적으로 국가폭력의 기억이 여전히 남아있는 한국 사회에서 더욱 귀 기울여야 할 부분이죠. 이 대통령은 또한 국가폭력 범죄의 진정한 해결을 위해선 숨겨진 내란의 어둠을 밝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비상계엄 저지와 헌정질서를 수호한 국민의 노고를 기리기 위한 방안도 마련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 이는 우리 사회가 진정으로 통합된 모습을 갖추기 위한 중요한 기초가 될 것입니다. 이 같은 발언은 국가폭력 범죄에 대한 사회의 인식을 바꾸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국민이 권력을 맡길 때는 더 큰 책임이 따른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 대통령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를 다시금 상기시켰습니다. 이는 미래 세대와 국가의 정의로운 방향 설정에 큰 의미를 갖습니다. 앞으로 국무회의와 입법을 통해 국가폭력 범죄에 대한 강력한 대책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이 대통령의 발언이 실제 정책으로 이어져 우리 사회의 정의로운 변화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국민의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되는지 지켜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